KT&G 상상스타트업 캠프가 무엇인지를 좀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. KT&G 상상스타트업 캠프라고 하는 것은 비즈니스를 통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사회혁신 스타트업 발굴 육성 프로그램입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, 저희 KT&G 상상 스타트업 프로그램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우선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우선 가장 먼저는 현직의 사회혁신 창업가들이 직접 전담 코치로 참여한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14주간 풀타임으로 실전 창업 과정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. 지금 현재 그 혁신 창업가, 실제 현직에 있는 혁신 창업가들이 실제 참여해서 코칭을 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창업을 하는 과정에서의 어떤 성공담, 실패담, 노하우 등을 바탕으로 코칭이 이루어질 수가 있고, 그리고 14주간은 그 입문 트랙 8주, 성장 트랙 6주로 이루어지는데 총 14주간 풀타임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프로그램들은 다른 프로그램들은 에선 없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리고 실전 창업이라고 저희가 이야기를 하는데, 그거는 이 입문 트랙과 성장 트랙을 통해서 팀 빌딩은 물론이고 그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고 그거를 시장에서 검증을 받고, 그리고 그 브랜드, 자기 브랜드에 대한 마케팅이 이루어지고 IR 피칭을 하고 투자자들 앞에서 그 실제 투자가 이루어지기까지의 전 과정을 사전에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상상 스타트업 캠프 프로그램을 수료해서 창업을 하게 된 친구들은 실패의 가능성을 많이 낮출 수가 있는 것이고, 지금 현재 상상 스타트업 캠프는 1기, 2기를 통해서 총 32개 팀이 현재 배출되어 있고요. 그들이 현재 6억 2천만 원 정도의 매출을 이뤘습니다. 이러한 집중 창업 과정이 저희들은 소셜 벤처들의 어떤 빠른 성장을 지원한다고 보고 있습니다. KT&G 상상 스타트업 프로그램을 수료한 팀들은 대개 두 가지의 경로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. 첫 번째는 저희 상상 스타트업 프로그램의 주요 대상이 되는 그런 어떤 스타트업들은 아직은 그 창업을 많이 준비했던 친구들이 아닌 예비 창업가들입니다. 그래서 저희 14주간의 프로그램을 수료한 그런 어떤 팀들은 사회적 기업진흥원과 같은 중간 육성 기관으로 연계를 해서 좀 더 많은 그 준비를 하는 그런 케이스가 하나 있고, 또 어느 정도 준비된 팀들은 수료하는 시점에서 법인 설립을 한다든지 하는 방법 등으로 창업을 직접 하게 됩니다.
저희 KT&G 상상 스타트업 프로그램은 그 경로가 어떻든지 간에 저희가 alumni boosting 프로그램이라고 별도의 프로그램을 마련을 해서 그 수료한 팀들에게 지속적인 코칭과 그리고 마케팅 그리고 네트워킹들을 지원함으로써 그들이 실패하지 않고 성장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나아가서는 저희가 현재는 지금 상상 스타트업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incubating 프로그램만을 운영하고 있지만 보다 많은 사회적 혁신 창업 생태계에 많은 이 플레이어들이 같이 모여서 이 스타트업들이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어야만 하는데, 그러한 많은 참가자들이 함께 모여서 그 창업팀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종합적인 창업 지원 센터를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저희는 성동구의 소셜 벤처 밸리 내에 그런 부지를 이미 확보를 해 두었고, 지금 현재는 그 기본 컨셉과 설계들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 작업을 거쳐서 후년에 오픈을 할 예정이고, 그 창업지원센터가 오픈이 되면 그 상상 스타트업 캠프를 수료한 그런 팀들이 실제 창업 과정에서 실패하지 않고 많은 어떤 그 투자자들이라든지 인큐베이터, accelerator들의 도움을 받아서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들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KT&G 사회공헌 프로그램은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KT&G 복지재단 내지 KT&G 장학재단이라고는 그 재단 사업을 통해서 사회 취약계층이나 소외계층에 대한 그 복지 사업을 위주로 하는 그런 재단 사업이 하나가 있고, 또 하나는 상상마당이라고 하는 KT&G만의 그 복합 문화예술 공간이 있습니다. 그 안에서 공연, 연극, 전시, 영화 등등의 다양한 문화예술 분야에 있어서 그 비주류 예술가들을 육성하고 키우는 그런 어떤 이 문화사업을 저희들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상상마당은 2007년도에 홍대를 시작으로 해서 2011년도에 논산, 2014년도 춘천, 그래서 지금 현재 3개소가 지금 운영되고 있고, 부산에도 KT&G 상상마당 부산을 준비하기 위해서 부산에도 지금 저희가 부지를 확보를 해 두었습니다. 그래서 부산도 2020년 하반기 정도면 오픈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상상마당을 중심으로 저희들이 복합문화예술 활동을 해왔지만, 앞으로 저희가 보고 있는 그 사회공헌 사업은 사회혁신 분야입니다. 이 분야는 기존의 사회공헌 사업이라고 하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기부나 자선에 그쳤다면 향후에는 단순한 그 기부 자선의 차원을 넘어서 그 사회 문제를 비즈니스적으로 해결함으로써 지속 가능성을 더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보고 있고, 많은 기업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재도 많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 많이 일반화되어 있지는 않지만 저희 KT&G도 그 CSR 패러다임의 전환이라는 차원에서 사회혁신 창업 부분에 관심을 갖고 이번에 그 상상 스타트업 프로그램을 시작을 한 것이고, 또 성동구의 그 창업기관을 지금 구성을 하고 있는 것인데, 그래서 저희는 전체적으로 그 장학재단 사업을 중심으로 하는 그 재단 사업을 1세대로 보고 있고, 상상마당을 중심으로 복합예술문화 그 활동을 2세대로 보고 있고, 저희가 사회혁신 창업을 그 저희 CSR의 3세대로 보면서 향후 한 10년 이상을 이끌어갈 중요 프로그램으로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 마리몬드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저희 그 위안부 할머니들 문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위안부 할머니들의 어떤 자립 기반을 마련해 준다는 취지에서 그분들이 디자인한 그 디자인들을 저희들의 그 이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에코백이라든지, 그 다음에 무슨 그 이 문구류라든지 아니면 티셔츠라든지 이런 데 그 할머니들의 디자인을 입혀서 제품을 판매를 하는 거죠. 그래서 그럼으로써 수익도 내면서 그 수익을 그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 사용을 하고, 그런 어떤 선순환 모델을 가져가는 것이 대표적인 것이고, 제가 최근에 저 개인적으로 관심을 갖고 좀 좋은 모델이라고 봤던 거는 성동구에 간 베어베타라고 하는 그 발달장애인을 고용을 해서 그 발달장애인한테 일자리를 주는 그런 그 사회적 기업인데, 우리나라에서 발달장애인들의 취업률이 1%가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 발달장애인들은 그 부모가 돌아가시면 자립을 하고 살아야 되는데 일자리가 없으면 먹고 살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발달장애인을 그 기업은 고용을 하는 거예요. 그럼 발달장애인을 고용을 다른 기업들은 왜 안 하고 그 기업은 고용을 하느냐? 발달장애인을 고용을 하면 생산성이 떨어지고 비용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일반 기업들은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그 베어베터라고 하는 기업은 발달장애인을 고용을 해서 발달장애인들의 특성에 맞도록 그 발달장애인들이 종합적이고 복잡한 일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직무를 상당히 세분화시킵니다. 직무를 상당히 세분화시키고 거기에 그 발달장애인 고용해서 일을 하게 만드는데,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내느냐? 그 기발한 착상을 한 것이 뭐냐면, 우리나라의 기업들은 다 대부분 장애인 고용을 해야 되는 의무가, 법적인 의무가 있어요. 그래서 법적으로 그 장애인을 고용하지 못하면 장애인 고용 부담금이라는 걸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창업가 아이디어를 내서 정부하고, 야, 그러면 우리가 장애인을 고용하고 우리가 제품을 만들고 그럼 그 제품을 구매해 준 기업한테는 그런 장애인 고용 부담금, 결국은 고용한 거나 마찬가지니 장애인 고용 부담금을 면제시켜 달라. 이러한 모델을 가져가게 된 거죠. 그래서 정부와 이 기업과 장애인 3자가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만든 거예요. 이런 겁니다. 그러니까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는 것들이 결국 그래서 저희는 뭐 세상에 다양한 사회적인 문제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그 위안부 할머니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마리몬드와 같은 기업도 있고, 발달장애인들의 어떤 취업을 자리 기반을 만들어주기 위한 베어베타 같은 기업도 있고, 저희들 상당 스타트업 캠프에서 수상을 했던 팀 중에 하나는 물어봐도 되나? 박스. 페이퍼팝이라고 하는 스타트업이 있습니다. 페이퍼팝은 잘 아시겠지만 환경오염 문제, 우리 폐가구나 이런 부분들이 못 쓰게 되면 너무 다 쓰레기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런 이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하여서 이 테이블도 그렇고 그 다음에 침대, 의자, 탁자 이런 걸 모두 종이로 제작을 합니다. 그럼 종이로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? 좀 특수한 종이기도 하고 특수한 재질이기도 하고 그 내구성도 있고 단단하기도 하고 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어떤 이 종이 가구를 만들어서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고 있고, 또 상당히 그 부분이 또 이 투자자들한테 상당히 관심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뭐 이런 거죠. 우리 주변에 널려 있는 많은 사회적인 문제들, 기존에는 그런 문제를 뭐 후원을 해준다든지 자선의 방식으로 그 문제를 해결했다면, 이제는 지속 가능성이라는 차원에서 그런 방법 갖고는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으니 뭔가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수익을 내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기업들이 필요하다. 그게 바로 소셜 벤처들입니다. 저희들은 소셜 벤처들을 육성해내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을 저희는 운영을 하는 거고, 그 부분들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그 기업 차원에서 노력을 하는 거고, 그것이 앞으로 우리가 기업이 앞으로 해야 될 사회공헌의 영역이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